티원과 한화생명의 경기 이후 관계자들은 방송을 통해 현재 티원의 모습에 대해 이야기하였는데요. 꼬꼬갓은 뭔가 정리가 빨리 되긴 돼야 할 것 같다. 이게 뭐가 됐든 딱 하나 정해져 가지고 그 멤버로 쭉 가면은 사실 성적이 나오면 너무 좋은 거고 안 나오더라도 우리가 연습하면서 나아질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조금 더 빨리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 주전이 정해진 것 같지가 않거든요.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연습하고 있는 그 방향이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좀 계속 들 것 같아. 대표적으로 하나 예를 들어보자면 티원의 스노우볼이 맞냐 아니면 또 티원의 bottom hard carry role이 맞냐. 여기서 계속 갈등을 하는 것 같다. 젠티전 일 세트를 보면 흠잡을 것 없이 했는데 이런 게 평소 티원 스타일이잖아요. 근데 리그에서 한화와 젠지에게 뚫리는 모습들이 많이 나와서 월즈 이 회 우승 너무 영광스러운 기록이지만 티원은 리그도 먹으면서 우승하고 싶잖아요. 티원은 명가니까. 그래도 티원은 강팀이라 원래 강팀이란 게 또 그렇거든요. 쥐도 새도 모르게 본인들 폼 찾고 연승 달리면서 경기력 정상화시킨다. 이게 특징이기 때문에 지금의 불협화음 금방 잊고서 빨리 폼 찾길 바랍니다. 라고 이야기하였고, 클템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한화전 이 세트 밴 픽도 망했다. 밴 픽이 망했다는 건 목숨이 없다는 거다. 좋은 플레이가 나올 확률이 낮아진다는 거다. 물론 티원이 극한으로 잘했으면 이겼을 수도 있다. 하지만 한화생명의 체급에서 밀리는 팀이 아니라 짬뽕 조합으로 이기는 게 너무 힘들었다. 라고 언급하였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들의 의견을 나눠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